네, 투자자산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험에서는 비중이 큰 부분은 아닌데 어, 종종 출제가 되고 있으니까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페이지 육십 페이지 보시면 투자자산의 정의가 나와 있죠. 자, 가장 중요한 거는 목적이에요. 어떤 목적으로 보유하고 있다? 투자 목적으로 보유하고 있으면 투자 자산으로 분류를 하고요. 자, 예시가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장기 금융상품, 특정 현금과 예금, 당, 어, 장기 투자증권 이렇게 투자자가 들어가고, 자, 부동산도 투자 부동산으로 따로 분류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건물이나 토지를 취득을 했을 때 이거를 어떤 목적으로 취득하느냐에 따라서, 자, 투자 목적으로 취득했다 그러면 투자 자산, 그리고 사용 목적이다 그러면 유형 자산으로, 자, 이렇게 달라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뭐다? 목적이다. 그래서 투자 목적으로 보유한 자산이 투자 자산이다라고 확실하게 기억을 해주시고요. 자, 이러한 투자 자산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게 유가증권이죠. 그래서 우리가 어, 이 단기 매매증권에 대해서는 배운 적이 있을 거예요. 어디서 배웠어요? 우리 당좌자산 배울 때 배웠죠. 당좌자산은 비유동 자산이 아니고 유동 자산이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투자 자산은 유동이다, 비유동이다? 비유동이다. 그래서 우리가 요 당좌자산 배울 때는 요거는 단기, 즉 일 년 이내에 시세 차익을 목적으로 갖고 있는 자산이기 때문에 일단 유동 자산으로 분류를 하고 그 중에서도 당좌자산으로 분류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어, 요 단기 매매증권은 투자 자산은 아니고 당좌자산으로 여러분들이 정리를 해주시고, 그럼 요게 지금 왜 나왔냐면 우리 유가증권의 중에서 만기보유증권이랑 매도가능증권이 있는데 요것들이랑 비교를 하는 문제가 자주 출제가 돼요. 그래서 비교를 할 수 있게끔 같이 이렇게 보여주는 거고요. 자, 먼저 그러면 단기매매증권 우리가 배웠던 거 기억나시죠? 자, 어떤 목적이냐면 단기적인 시세 차익을 목적으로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시장성이 반드시 있어야만 단기매매증권으로 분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거는 무슨 뜻이에요? 우리 주식을 예로 들면 주식은 그 주식 거래소가 따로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매수, 매수와 매도가 빈번하고 적극적으로 이루어지는 그런 것들이 있다면 시장성이 있다라고 판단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주식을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우리 만기 보유증권이라는 건 처음 들어보실 거예요. 자, 요거는 자, 만기자가 들어가죠. 만기는 뭐예요? 우리 만기라는 뜻 자체가 돈을 빌렸을 때 그 돈을 언제까지 갚겠습니다 라고 했던 그 어, 만료되는 기간, 그거를 만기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기 보유증권은 우리 주식보다는 뭐가 많겠어요? 채권이죠.
만기라는 것 자체가 갚는 기일이에요. 그래서 어, 일단 기본적으로 만기 보유증권은 채권이다라고 기억을 해주시고요. 자, 뜻을 보면 만기까지 보유할 적극적인 의도와 능력이 있다라고 하면 만기 보유증권으로 처리를 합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돈을 갚는 거, 갚는 게 이제 일 년 이내가 아니고 일 년 이상으로 넘어가게 돼야 비유동으로 일단 되겠고, 그러한 만기까지 우리가 보유할 의도와 능력이 있다라고 하면 만기 보유증권으로 분류를 한다라고 정리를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매도 가능 증권이라고 있죠. 자, 요거는 뭐냐면 우리가 어, 이러한 유가증권을 어, 취득을 했을 때 이렇게 만기까지 우리가 보유할 능력이 있다 그러면 만기 보유증권으로 처리를 하고, 또는 어, 우리가 단기적인 시세 차익 목적으로 하고 있는 주식은 단기 매매증권으로 처리를 한다고 했죠. 자, 요 둘 중에 하나라도 이제 어, 해당이 되면 둘 중에 하나로 처리를 하게 되는데 요 두 개도 해당하지 않는다. 그 나머지는 모두 매도 가능 증권으로 분류를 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나머지 위로 어, 위에 두 개로 분류를 할 수 없을 경우에 매도 가능 증권으로 분류를 합니다. 그래서 위외 증권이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우리 유가증권은 요 세 가지 중에 한 가지로 분류가 되게 되어 있죠. 자, 요 부분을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기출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유가증권과 관련한 다음의 설명 중 적절치 않은 것은 이라고 나왔고요. 자, 일 번 보시면 어, 유가증권에는 지분증권과 채무증권이 포함된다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우리 어, 지분증권이라는 건 주식을 말하는 거고요. 채무증권이라는 건 채권을 말해요. 자, 이렇게 맞는 표현이 되겠고, 자, 두 번째, 만기가 확정된 채무증권을 만기까지 보유할 적극적인 의도와 능력이 있는 거 우리 뭘로 분류한다고 했어요? 만기 보유증권. 자, 맞는 내용이고, 자, 세 번째, 만기 보유증권으로 분류되지 아니하는 채무증권은 매도 가능 증권으로만 분류된다. 자, 요거 틀린 거죠. 자, 요거는 자, 틀린 내용이 되겠죠. 그래서 만기 보유증권이 아니다라고 했을 때는 단기 매매증권 또는 매도 가능 증권으로 분류를 할 수 있겠죠. 자, 마지막. 자, 주로 단기간 내의 매매 차익. 자, 요거는 우리가 단기 매매증권으로 분류하는 거 맞는 내용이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 육십일 페이지 보시면 유가증권의 평가라고 되어 있죠. 우리가 주식이나 채권을 구입을 했을 때 그거에 대해서 평가를 한다라는 얘기예요. 자, 보시면 일단은 우리가 취득했을 때 취득 원가는 어떻게 책정을 한다? 우리가 취득 원가는 취득 관련 거래 원가까지 모두 다 취득 원가에 가산을 한다라고 했죠. 그래서 일반적인 자산은 원칙이 취득 관련한 거래 원가, 즉 취득 부대 비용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죠. 그런 것들은 취득 원가에 가산 처리하는데 단 한 가지 예외가 있다라는 거죠. 자, 예외는 뭐예요? 단기 매매증권. 자, 그러면 단기 매매증권에서 만약에 거래 원가가 발생했다. 예를 들어서 거래 수수료다. 그러면 그거는 취득 원가로 처리하는 것이 아니고 뭘로 처리한다? 수수료 비용이라는 별도 비용 처리를 하게 됩니다. 요게 굉장히 중요하죠. 자, 그래서 요거 여러분들 꼭 기억을 해 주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평가가 이제 드디어 나오죠. 우리가 이러한 유가증권을 보유하고 있는 중간중간에 평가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평가 시점은 기말 시점이 되겠죠. 기말. 기말 시점에 우리가 평가를 하게 되는데, 자, 첫 번째 단기 매매증권. 자, 요거는 어, 공정가치, 즉 우리 시장 가액이 따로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공정가치로 평가를 하는데, 만약에 우리가 사온 것보다 지금 기말 시점에 이 가치가 올랐다, 즉 평가 이익이 났다 그러면 단기 손익에 반영을 하고, 손실이 났을 때도 마찬가지로 단기 손익으로 반영을 합니다. 그래서 단기 매매증권 평가 이익 또는 평가 손실이라는 계정 과목을 쓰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 매도 가능 증권부터 먼저 볼게요. 매도 가능 증권은 우리가 마찬가지로 공정가치, 즉 시가로 평가를 하게 되는데, 요거랑 차이점이 뭐냐면 우리는 방금 단기 매매증권은 평가 손익에 대해서 단기 손익으로 처리를 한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매도 가능 증권은 평가 손익에 대해서, 자, 요게 중요합니다. 자본으로 우리가 어, 매도 가능 증권 평가 손익이 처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 요 부분이 좀 특이하다. 그래서 요거랑 굉장히 중요한 차이점이다라는 것이죠. 자, 요거. 자, 우리 자본 항목 중에서도 우리 자본이 굉장히 종류가 많았잖아요. 그 중에서도 자, 기타, 포괄, 누계액이라는 요 자본 항목에 우리가 어, 영향을 미치게 되고요. 자, 이거는 우리가 자본 파트 갔을 때 다시 한번 자세히 볼 거니까 이 정도까지만 지금은 알아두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특이한 게 이거예요. 우리 만기까지 보유하겠다라는 만기 보유증권 있잖아요. 자, 요거는 말 그대로 우리가 만기가 아직 멀었어요. 멀었기 때문에 어, 그거를 우리가 그때그때 기말로 어, 시가로 평가를 하는 것이 아니고, 그 다음에 이거는 우리가 채권이 대부분이라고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채권 같은 경우에 시가가 따로 어, 존재가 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가가 아니고, 자, 상각 후 원가법이라는 얘기가 나와요. 그래서 요거 자체는 우리 전산회계 일 급 시험에 시험이 별도로 나오진 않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 요거는 공정가치로 평가하지 않고 이러한 방법으로 평가를 하고 있다라는 정도만 여러분들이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다음 보시면 우리가 유가증권을 보유함에 있어서 어, 손익이 나올 수가 있어요. 자, 우리가 예, 예를 들어서 지분증권, 즉 주식을 갖고 있으면 자, 어떤 수익이 나와요? 배당금 수익이 나오고요. 자, 그 다음에 채무다, 즉 채권을 갖고 있다 그러면 우리가 이자를 받겠죠. 이자 수익이라는 수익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배당금 수익이나 이자 수익 둘 다 어떻게 처리한다? 단기 수익으로 처리를 한다. 즉 자본은 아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요거 둘 다 단기 수익에 영향을 미치는 그러한 어, 회계가 되겠고요. 자, 기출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괄호 안에 들어갈 내용을 순서대로 적은 것으로 옳은 것은 이라고 되어 있고요. 자, 뭐뭐에 대한 미실현 보유 손익은 자, 단기 손익 항목으로 처리한다. 자, 미실현 보유 손익이라는 것 자체가 뭐냐면 평가 손익이란 얘기예요. 우리가 어, 갖고 있을 때 평가를 했으면 그 평가에서 만약에 이익이 나왔다라고 해도 그거를 실제로 처분해야 실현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아직 평가 단계는 실현되지 않았다라고 해서 미실현 보유 손익이라는 얘기를 쓰고요. 자, 요거를 단기 손익으로 처리하는 거 뭐가 있어요? 자, 단기 매매 증권이죠. 그래서 요거는 우리가 어차피 일 년 이내에 시세 차익을 목적으로 갖고 있는 거기 때문에 바로바로 단기 손익 처리해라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자, 첫 번째는 단기 매매 증권이고요. 자, 그 다음에 뭐뭐에 대한 미실현 보유 손익은 기타 포괄 손익 누계액으로 처리한다 라고 되어 있죠. 자, 요거에 바로 우리가 자본이죠. 자본 항목 중에 하나였어요. 자, 요걸로 처리하는 거 어떤 거 있었어요? 우리 매도 가능 증권이 있었죠. 자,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다음에 계정 과목 중 미실현 이익에 해당하는 것은 이라고 나왔고요. 자, 미실현 이익이라는 거 방금 말했다시피 아직 평가 단계에서는 실현되지 않았다라고 해서 미실현이라고 한다고 했죠. 그래서 평가자가 들어가면 미실현 이익이다라고 정리를 지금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평가자 들어가는 거 뭐 있어요, 우리? 사 번에 단기매매증권 평가 이익이 있죠. 자, 요거는 아직 실현되지 않았다. 평가만 했을 뿐이다 라는 것이죠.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네, 기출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유가증권의 거래로 인하여 이천십육 년 당기 손익에 미치는 영향을 바르게 설명한 것은 이라고 되어 있고요. 자, 첫 번째 지문 보시면, 자, 이천십육 년 삼월 일일 날 단기 시세차익을 얻을 목적으로 주식회사 고려의 주식 천 주를 주당 만 원. 자, 액면가액은 지금 우리가 필요 없는 자료가 되겠고요. 자, 현금 취득하였다라고 되어 있죠. 자, 지금 문제가 단기 손익에 미치는 영향을 물어봤잖아요. 이런 문제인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하나씩 분개를 하시는 게 정확합니다. 자, 삼월 일일 분개부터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 차변에 단기 매매 증권이 우리가 취득한 가액, 즉 한 주당 만 원 곱하기 천 주. 자, 요게 우리 취득 원가가 되겠죠. 자, 계산하면 자, 천만 원 이렇게 나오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대변에 우리가 현금으로 지급을 했죠. 현금으로 천만 원 이렇게 처리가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지문 보시면, 자, 유월 삼십일 날 고려의 주식 삼백 주를 주당 구천 원에 처분하였다라고 처분을 했대요. 그러면 유월 삼십일 날 분개를 하게 되는데 지금 총 우리가 천 주를 샀는데 그 중에서 삼백 주만 처분을 하게 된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대변에는 자, 단기매매증권 자, 천만 원 곱하기 천 주분의 삼백 주 이렇게 계산을 하게 되면 삼백만 원이 감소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 차변에는 어, 현금으로 받았다고 가정을 하고 현금으로 쓰고, 자, 우리가 얼마 받았어요? 주당 구천 원에 받았죠? 그렇기 때문에 삼백 주 곱하기 구천 원 해서 이백칠십만 원이 차변에 오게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대변이랑 차변이랑 차익이 생기는데 지금 차변에 삼십만 원이 모자라게 되죠? 자, 그러면 일단 차변에 금액을 채워넣고, 자, 일단 차변에 빈칸이 생겼다라는 거는 우리가 비용과 수익 중에 뭐가 나온다? 비용이 나온다. 자, 차변은 비용 자리니까. 그러면 비용이라는 거는 지금 어떤 비용이겠어요? 단기매매증권을 처분해서 손실이 난 거죠. 그렇기 때문에 단기매매증권 처분 손실이 차변에 나오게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단기매매증권을 처분해서 이익이나 손실이 나왔다라고 한 경우에 요거는 단기 손익으로 처리를 하기로 했죠. 자, 그래서 지금 단기, 자, 당기 순이익이 삼십만 원 감소하게 되는 거래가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고요. 자, 만약에 지금 우리가 이 취득 단계에서 지금 문제는 없지만 거래 수수료가 만약에 발생한 경우에 그 거래 수수료도 우리, 어, 바로 수수료 비용으로 처리를 하기로 했죠. 그래서 그것도 같이 당기 손익에 영향을 미친다라는 것까지 여러분들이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투자 자산 중에서 유가증권에 대한 내용은 어, 이 정도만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시험 보실 때 크게 무리는 없고요. 자, 한 가지만 우리가 더 보도록 할게요. 자, 퇴직연금이라고 나왔는데 여러분들 교재 그 실무 쪽 가시면 어, 이백오십일 페이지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자, 이게 갑자기 왜 나오냐면 우리 퇴직연금 중에서 지금 우리가 배우고 있는 투자 자산 중에 하나가 나오기 때문에 지금 같이 보는 겁니다. 자, 일단은 우리가 퇴직연금이라는 거 개념은 뭐냐면 우리가, 어, 우리 종업원에 대해서 퇴직했을 때 퇴직금을 지급을 해야 되는데, 자, 퇴직금이라는 게 보통 금액이 적을까요? 아니면 굉장히 많을까요? 많게 됩니다. 그래서 퇴직금이 굉장히 거액이다 보니까 회사에서 그 퇴직금을 그때그때, 어, 지급하는 거에 굉장히 부담이 된다. 목돈이 나가게 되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요거를 별도의 은행에 예치를 매년 매년 이렇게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적립하듯이 정기예금, 어, 예금하듯이 그런 식으로 금융기관에 예금을 해놨다가 퇴직을 하면 그 예금에서 지급을 하면, 어, 부담이 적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퇴직연금이라는 개념이 생긴 거고요. 자, 이러한 퇴직연금은 두 가지 형태로 우리가 회계 처리를 할 수가 있어요. 자, 첫 번째 확정기여형이고요. 자, 두 번째 확정급여형이에요. 그래서 이 두 가지의 형태에 따라서 우리가 회계 처리하는 방법도 달라진다라는 것이고요. 자, 일단 쉬운 것부터 할게요. 확정기여형이라는 건데요. 이거는 말 그대로 지금 기여라는 얘기가 나왔죠. 회사는, 어, 우리가, 어, 그 해당하는 은행에 돈을 예치를 할 때 그냥 정말로 말 그대로 기여하는 것뿐이다. 회사에 이제 책임은 없다. 그렇기 때문에 그 해당하는 그 퇴직금 계좌는 거기서 뭐 이익이 생기던지 손실이 생기던지 그러한 것들은 회사의 손을 떠났기 때문에 종업원이 다 부담한다. 즉 어, 해당하는 그 자산을 운용하면서 이익이 나왔으면 그 이익도 무, 어, 무조건 다 종업원이 가, 가질 수 있고, 손실이 나면 그 손실 또한 종업원이 부담을 하게 되는 것이죠. 자, 이렇게 어, 처리를 하는 것이 확정기여형이고요. 회계 처리를 보시면 굉장히 간단합니다. 그래서 그 은행 퇴직 어, 자금, 그 운용 자산에 대해서 우리가 예치를 했을 때 그 예치한 만큼 현금이 없어지게 되겠고, 자, 이러한 것들은 그냥 단순히 퇴직급여라는 비용으로 그때그때 처리를 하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비용 그때그때 처리했으면 그걸로 회사의 책임은 끝난다라는 것이 확정기여형이고요. 그 다음에 확정급여형이라고 있어요. 자, 급여라는 거는 자, 누가 지급하는 거예요? 주체가 회사가 지급한다라는 그런 뜻이죠. 그렇기 때문에 회사가 주체가 되어서 이익이 나면 회사 거고 손실이 나면 회사가 부담하는 그러한 어, 형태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회계 처리는 우리가 조금 복잡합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그 퇴직 자산에 어, 우리가 예치를 했을 때 그만큼 현금은 줄어들게 되겠고, 자, 차변에 퇴직연금 운용 자산이라는 별도의 이제 회사에 자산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요렇게 퇴직연금 운용 자산, 즉 어, 해당하는 그 통장이 따로 있겠죠. 그거를 어, 우리가 별도의 자산으로 처리를 해서 여기에 나서 여기에 따라 이익이 나거나 손실이 났을 때 그런 것들도 우리가 같이 회계 처리를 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 지금 퇴직연금 운용 자산이라는 게 우리 투자 자산으로 분류가 되게 됩니다. 자, 그렇게 되게 되는 것이고, 실제로 퇴직금을 지급 시, 자, 지금 요 상태는 우리가 실제로 퇴직금을 지급한 것이 아니고 그때그때 그 통장에 예치를 하는 그러한 거래잖아요. 그런데 정말로 퇴직금을 지급했을 때는 우리가 퇴직연금 운용 자산이 감소가 되게 되고, 이제 그때서야 퇴직급여라는 비용으로 처리가 된다라는 점이 조금 다른 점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 이 회계 처리는 여러분들 실무 때 다시 한번 복습을 하게 될 건데요. 자, 일단은 요 정도까지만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실무 분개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회사는 전 임직원 퇴직금 지급 보장을 위해서 주식회사 우리증권의 확정급여형. 자, 급여형은 회사가 주체가 된다라고 했고요. 퇴직연금에 가입하고, 자, 퇴직연금 자산에 칠십만 원을 현금으로 입금했다라고 돼 있죠. 그러면 일단 현금이 없어지게 되고, 자, 퇴직연금 운용 자산이라는 회사의 투자 자산이 칠십만 원 생기게 된다라는 것이고, 자, 요게 지금 확정급여형 분개였다면 확정 기여형은 자, 이렇게 되는 것이죠. 자, 일단 백오십만 원을 예치를 했는데 제조부가 백만 원이고 관리부가 오십만 원이래요. 자, 요거는 왜 이렇게 분류를 해요? 우리가 이 코드 때문에 분류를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실무시험 가면은 다시 이렇게 이 코드에 대해서 설명이 들어갈 텐데, 제조부에 대해서 우리가 지급한 돈에 대해서는 제조원가로 가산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오백 번대 코드를 쓴다라는 거, 그 다음에 관리부에 대한 거는 자, 판매비와 관리비, 즉 팔백 번대 코드를 쓴다라는 거, 이거 알고 계신 분들 많죠? 그래서 일단 요거는 우리가 입력했을 때 문제고, 지금 일단 분개 자체만 보시면 우리 현금 없어지는 건 똑같은데 지금 우리가 별도의 자산으로 잡는 것이 아니고 그때그때 비용 처리를 해서 이제 회사는 손 떼겠다라는 것이죠. 요게 바로 퇴직, 자, 확정 기여형 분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차이가 있다라는 거 지금 여러분들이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